가운데 신랑 이정환 군과 신부 이용주 양의 아름다운 결혼식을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소중한 주말을 함께해 주셔서 와주신 내빈 여러분, 우리 양가 어르신들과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앞에 있는 사회자부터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 먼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어머니 입장해주세요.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무대 앞쪽으로 오셔서 신랑 신부의 환수를 점화하는 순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어머니부터 초의 불을 힘껏 밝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점화해주세요, 어머니.
어머니 점화해주세요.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 붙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화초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들, 딸 행복하게 잘 살기 기원하는 마음으로 양가 어르신들 인사하는 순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르신들 준비되셨으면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발자국 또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해주세요. 와주신 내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네, 지정된 자리에 한야대학교 병원에서 30여 년간 재직하시고 지금 미래클리닉 이사장님으로 계십니다. 좋은 말씀 부탁드리도록.
어느새 너를 떠나간 적이 됐죠. 행복의 시간 손잡이 둔 적이 됐죠. 날 그래서 잡지 못했죠.
여러분 박수 힘차게.
이별의 빚은 모두 잊을 수 있을 거라. 나는 사랑이 다가올 거라 생각했었죠. 왜 그렇게 잊지 못하죠? 그저 함께 바라보며 외치죠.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줘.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네가 되어 내려오면 내 사랑이 머리에 내리며 추억이 되살아나고 가슴을 내리며 소중했던 사랑이 떠오르고 내 사랑이 입술에 남으며 널 사랑해 그 맺히며 비가 내리는 그 길을 따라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 다시 내가 널 기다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멋진 무대 잘 봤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한 분 한 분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인공인 우리 신랑분 얼굴 한번 봐야겠죠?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사회자가. 어떻게 우리 신랑 좀 잘생겼습니까? 목소리가 이렇게 소름 끼치게 잘생기지 않았나요? 네. 잘생겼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누구보다 떨릴 것 같습니다. 저 긴장된 마음을 우리가 설레임으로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특히 신랑 친구분들, 네, 박수 가지고는 안 됩니다. 함성까지 보태서 신랑을 앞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됐으면 우리 신랑분의 발걸음이 당당하고 신랑분의 가슴이 요동칠 수 있도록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오늘의 주인공 신랑분을 모십니다. 신랑 입장해주세요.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잘생겼다? <laughs> 오늘의 주인공은 우리 신부님이겠죠. 아까 우리 신랑분 잘생겼다고 물어봤을 때는 목소리가 좀 작았는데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부님, 오늘 정말 아름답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유, 두말할 나위가 없는데요. 자, 신랑분의 이제 영원한 짝이 되신 우리 신부님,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라고 했습니다. 신부님 입장할 때 정말 큰 박수와 우레와 같은 함성으로 이 자리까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이용규 신부님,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입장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우리 박수 끊기지 않고 함성 끊기지 않고 끝까지 축복의 박수, 축복의 함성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님 선생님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랑 신부의 맞절은 평생 한 번뿐인 예절입니다. 두 사람은 정성을 다해 예를 표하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경례.
자, 이제 신랑 신부가 내빈 여러분 앞에서 혼인을 약속하는 혼인 서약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혼인 서약의 내용을 잘 듣고 큰 소리로 대답하기 바랍니다. 먼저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신랑 이정한 군은 신부 이용주 양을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으로서의 본분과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이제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신부 이용주 양은 신랑 이정한 군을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아내로서의 본분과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신랑과 신부가 서약을 맹세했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네. 신랑과 신부님께서 명료한 목소리로 서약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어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랑 이정한 군과 신부 이용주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19년 11월 9일 주례 홍 축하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혼인을 서약했고 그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끝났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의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 귀감이 될 좋은 말씀 듣는 주례사 선생님의 주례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좋은 날 혼인하는 신랑 이정한 군과 신부 이용주 양 두 사람의 앞날을 축하드리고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아울러 오늘 이 혼인식을 축하하기 위하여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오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께 양가의 혼주를 대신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신랑 이정한 군은 건강하고 성실하게 성장해온 장래가 촉망되는 자랑스러운 젊은이입니다. 또한 신부 이용주 양은 고운 심성과 뛰어난 재능을 닦으며 현무 양처의 구덕을 쌓아온 훌륭한 교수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서로를 남편, 아내로 맞이하여 새가정을 이루는 것은 매우 기쁘고 귀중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랑 신부 두 분의 결합이야말로 하늘이 맺어준 천생연분이라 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새롭게 탄생하는 이 젊은이들에게 애정어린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신랑과 신부는 오늘 혼인서약에서 세 가지를 꼭 지키겠다고 맹세를 하였습니다. 두 사람은 주례와 하객들 앞에서 약속한 서약을 평생토록 마음속 깊이 간직할 것을 굳게 다짐해 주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신랑과 신부는 어떠한 경우라도 늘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겠습니다라고 사랑을 맹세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신랑과 신부는 어른을 공경하겠습니다라고 효도하기를 맹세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나는 진실한 남편, 진실한 아내로서 본분과 도리를 다하겠습니다라고 맹세를 하였습니다. 사람마다 마음이 깨끗하면 생활도 깨끗해집니다. 긍정적으로 사고하고 마음을 비우면 하루하루의 생활이 즐겁고 행복해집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넓은 마음을 가져주기 바랍니다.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마십시오. 용서받고 용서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여기 주례 앞에 서 있는 신랑 신부 두 사람은 사랑을 하기 위해서 혼인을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는 것만 아니라 더욱 사랑하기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건강하고 즐겁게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두 분의 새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또한 이렇게 오셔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주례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주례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좁혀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완만했던 길이 다시 나오기를.
사랑의 향기 이제 온종일 날 거칠게 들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인지 몰라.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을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해 이 길 함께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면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방황하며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른 곳 없는 그곳은 멀지 않아서 우리 결국엔 만나 오른다면.
자, 여러분 박수를 너무 잘 치시는데 박수가 너무 슬픕니다 지금. 박수 파이팅 좀 쳐주세요. 예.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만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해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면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아파도 절대 사랑하며 헤매지 마요. 더 이상 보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끝까지.
자, 우리 멋진 연기 보여주신 우리 신랑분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경례. 장모님 사이가 대견하고 자랑스럽죠. 사이 한번 안아주십시오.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우리 딸을 안 받으시면 어떡해요, 오늘.
신랑 신부 경례. 시어머니 며느리가 예쁘고 사랑스럽죠. 며느리 한번 안아주십시오. 정말 잘생긴 신랑, 아름답게 생긴 신부입니다. 이 두 사람이 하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 두 사람 열심히 살겠습니다 하고 인사 올릴 때 뜨거운 박수로 축하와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경례.
아까보다 얼굴이 많이 좋아졌어요. 노래 부르고 나더니, 그죠? 네. <laughs> 일단 축하드리겠고, 오늘 소감 한마디 얘기해 주신다면?
지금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아서
그렇죠, 예. 불빛이 또 무조건 좋아요.
무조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계신 우리 신부님 너무 아름다우신데 어디가 제일 아름다우시고 어디가 제일 예쁘십니까?
눈이요.
아, 눈이요. 뭐 그냥 거의 뭐 falling love네요. 네. 자, 우리 신부님, 우리 신랑분을 선택하신 계기가 있거나 아니면 이분이 가장 좋았던 장점이 한 가지가 있다면 뭐가 있었습니까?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다 눈만 찍으면 안 돼요. <laughs> 한 번에 가져야 돼요.
<laughs> 자, 오늘은 이 자리를 나가면 이제 총각과 아가씨로 들어왔지만 이제 아줌마, 아저씨가 되는 거예요. 그죠? 먼저 신랑분 나가기 전에 사람이 이렇게 결혼을 준비하다 보면 몇 가지의 트러블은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죠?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족과 가족이 결혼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것이 완벽하지만 99.9% 완벽하지만 이 0.01%만 고치면 최고일 것 같다. 이 자리에서 털어놔야 됩니다. 네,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시고 완벽하지만 그녀가 이것만 고쳤으면 진짜 1등일 것 같다. 뭐가 있습니까?
저만 고집입니다.
알겠습니다. 정확한 답변이었어요. 네. 우리 신부님, 뭐 고치면 끝납니까, 이거는?
다 완벽해요.
아이고, 잘한다. 아유, 못 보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 한 가지만 여쭈고 이제 보낼게요. 결혼하시기 전에 누구보다 멋지고 화려한 프로포즈를 받았습니까?
네.
뭐죠? 아, 이상하네. 이러면 안 되는데. 해줬어요?
친구들의
아, 친구들이 네가 아니고요. 네. 그러면 제가 이거는 예정이 없었던 건데 여쭤볼게요. 신랑분 프로포즈를 한번 이 자리에서 시킬까요? 아니면 말까요?
대중의 의견에 따라.
대중의 우리 신부님이 굉장하신 분이세요. 자, 시켰으면 좋겠다 박수. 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떤 프로포즈라도 응할 자신 있습니까? 안 들려요. 응할 자신 있어요?
예.
신부님한테 여쭤볼게요. 차분하고 조용한 프로포즈가 좋습니까? 밝고 유쾌한 프로포즈가 좋습니까?
신랑이 하면 다 좋아요.
신랑이 하면 다 좋아요. 왜냐면 제가 먼저 보여드려야지 따라할 수가 있어서. 어떤 걸로 할까요? 조용하고 차분한 거, 밝고 유쾌한 거.
어울리는 걸로 해주세요.
어울리는 거. 제가 봤을 때 아까부터 웃지 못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밝고 유쾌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할 자신 있습니까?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좀 어르신들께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간단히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프로포즈는 북한 말로 남한에서 제가 제일 잘하거든요. 신부님 이름 잠깐만 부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신랑분께서 분명히 명료한 목소리로 저를 따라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신랑분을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께서 마음에 안 드시면 이게 오늘 마지막 예식이거든요. 저 집에 안 가도 돼요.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
한 번에 끝냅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신랑 신부 행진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제가 하나 둘 하고 같이 터뜨릴게요.
자, 키스 멈추지 말고 계속해, 계속. 자, 키스!
키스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